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의 주제인 에너지와 건물관리에 이어서 아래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전달드리고자 하는 것은 수많은 건물들이 매년 수억의 비용을 낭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각 항목마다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도면과 매뉴얼 부재로 문제입니다. 건물을 완공한 후에는 인수인계의 과정이 있습니다. 인계를 받는 쪽에서는 시공사 그리고 설비 공급업체로부터 각종 도면과 매뉴얼을 인수인계 받습니다. 만일 미진한 내용이 있다면 업체에게 별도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수인계 받은 도면과 매뉴얼은 분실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시공사 또는 설비 공급업체가 철수한 후 몇 년이 지나서의 사례입니다. 시공사와 협력업체의 하자보수 기간이 끝난 후에는 설비 공급업체로부터 직접 유상 유지보수를 받아야 하는데 설비업체의 인력이 변동되어 그 건물의 이력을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른 엔지니어가 현장에 와서 도면을 찾는데 해당 도면과 매뉴얼이 없을 때는 나만 문제가 발생합니다. 결국 유지보수 시간이 늘어나게 되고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하며 심지어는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은 시 지속적인 개선 관점입니다. 시설과 설비의 관리 및 운영 노하우는 외부 설비 협력업체의 기술과는 별개의 성격입니다. 시설과 설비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은 이에 따른 별도의 가치가 존재하며 이는 곧 정량적인 금액으로 환산됩니다. 시설의 유지보수와 각 시설팀에서는 설비 이력을 수기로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기로 기록하는 것은 구분 소유자를 비롯한 관리단 또는 위탁운영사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즉, 건물 자산관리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전산화 또는 중앙 데이터베이스에 자료나 정보를 입력하여 이를 관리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남에 데이터와 정보가 사라지고 이로부터 비용과 낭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더구나 수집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하여 가치 있는 정보 획득 기회를 상실하게 되고 이로부터 얻을 수 있는 금전적 가치 또한 잃어버리게 됩니다.
다음은 건물 및 시설 유지보수 이력 부재와 별개로 전산화된 온라인 게시판에 활용하는 예입니다. 이러한 게시판은 요즘 일반화된 것이지만 아직도 여러 가지 이유로 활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공지사항과 주요 일정 공유를 통하여 모든 팀원들이 이를 인지하고 내용 전달을 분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사례입니다. 어느 관리자가 전달사항이 있으면 게시판에 내용을 올리면 되는 것을 이러한 시스템이 없는 경우에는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그 관리자는 같은 내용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달하면서 짜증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사람이 동일한 내용을 여러 사람에게 반복적으로 구두상으로 전달하다 보니 관리자 본인은 한 사람에게 여러 번 말을 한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전달받는 사람은 단지 한 번만 전달받았을 뿐입니다. 요즘의 설비에는 자동 제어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때론 설비 전체를 관리하기 위한 고급 자동 제어 시스템이 설치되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관리하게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자동화가 수동화로 된다는 것입니다. 자동화된 설비를 수동으로 운전하게 되면 점차 설비 운영의 복잡도는 증대하게 됩니다. 결국은 건물 입주자들은 불편을 느끼게 되며 나아가 건물 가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건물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은 구분 소유자의 자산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설비 데이터 실시간 자동 모니터링입니다. 보편화된 설비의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하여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는 여러 가지 사유로 반영이 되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실시간 모니터링 장치는 외부 공급사에 의지하면 수천만 원 이상의 돈이 투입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 추진하면 수백만 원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많은 기대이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